요즘 바이든 대통령 출범 이후에 미국이나 중국 관련 뉴스들을 보면서 느끼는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선 미중 지금 신냉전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것은 일, 이 년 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그 새로운 질서 또는 지금 질서의 연장선 속에서의 에, 어느 정도 안정된 결말이 나올 때까지 십 년이 걸릴지, 네, 보통 전문가들 한 삼십 년 가야 결론이 날 구조적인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결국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들의 경제와 일자리, 대한민국의 지위, 나아가서는 안보의 생존 문제까지 다 걸려있는 지각 변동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잠이 안 올 정도의 상황인데 어찌 보면 현재 대한민국의 운전대를 잡고 계신 분들은 참 한가하신 것 같습니다. 물론 검찰 개혁도 필요하겠죠. 하지만 미국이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백 일 동안 취임 첫성으로 글로벌 공급 체인을 반도체 등 네 개 전략 물품에 대해서 전면 검토를 해라. 그래가지고 안보보좌관이 기업들 국제적으로 다 소집하고 또 중국의 지피지기를 할 수 있는 중국 출신 무역대표부 장관을 임명을 해서 앞으로 최소한 사 년 동안 일관되게 미국의 국내의 전략적인 우위를 갖기 위한 산업 재편을 하겠다고 밀어붙이는 걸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도 이 상황에 대한 파악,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가 시스템의 역량, 이런 것들을 집중해서 정말 초당적이고 전략적으로 대응하지면 안 되는, 대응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정치화, 특히 편파적 정치화가 매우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귀중한 시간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는 저희가 앞으로 어려운 상황에 많이 부닥칠 거기 때문에 한편으로서의 원칙성과 또 한편으로서의 전략적인 우리의 선택폭을 가져가는 지혜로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칙은 왜 필요하냐면 원칙이 없으면 와서 한 대 때릴 때마다 거기에 굴복하고 흔들리면 흔들면 흔들리는 이러한 모습으로 임할 때는 예측 가능성도 없고 일관성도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 모면할 것 같지만 더 큰 보복과 강압을 불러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면밀한 파악과 우리의 지속 가능한 그리고 일관성이 가야 될 원칙의 선을 지혜롭게 잘 그었으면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소한 불이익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고수하고 다른 요인들로 인해서 이것을 감당해내든지 돌파해낼 수 있을 때 장기적으로 우리의 입지의 튼튼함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감정적으로나 어떤 성향적으로 한쪽에 쉽게 쏠린다든지 아니면 지나치게 공격적인 태도를 취한다든지 해서 우리가 어떤 공격의 표적 또는 흔들리면 흔들리는 약한 고리의 자리로 우리 스스로 걸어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는 매우 국가적으로 어렵고도 정말 심각한 상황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우리 산업계뿐만 아니라 우리 정치권도 각성을 하고 우리 국가 대응력 차원에서 점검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특히 세 가지 분야에 주목합니다. 첫 번째는 반도체입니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반도체에서의 전략적 우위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 국력과 우리의 안보와 생존을 위해서 소중한 건지 모릅니다. 근데 이것을 미국이든 중국이든 다 자국 내에서 생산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편으로는 심각한 위험이고 한편으로는 이것을 잘 활용해서 우리의 지속적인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미국이 지금 자국 일자리와 전 세계적인 무역에서의 질서 재편을 위해서 자국 중심의 통상 정책을 이미 펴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탄소 국경세도 등장, 등장하고 뭐 이에스지도 등장하고 수많은 명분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런 점들에서 우리가 수출 중심의 제조 강국이었던 주요 산업들이 이 와중에 휘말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기업들이 생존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만은 이것을 뒷짐 끼고 그냥 기업들이 알아서 하는 것이다 라는 것들이 아니라 이 부분은 중국이든 미국이든 모두 국가 총력전 차원에서 산업구조의 재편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에 대해서 우리도 국가와 산업 그리고 우리 국민 모두가 이 절대절명의 위기를 그 속에서 기회를 찾아낼 수 있는 대응 체제를 갖춰야 되겠고요. 특히 우리 기업들의 대응을 적극 지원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세 번째는 바이든의 지금 이조 달러가 넘는 인프라 투자 계획에서도 나오듯이, 그리고 기후변화 체제를 미국의, 미국과 유럽의 산업 경쟁력 우위로 재편하기 위한 이런 전략적인 의미까지 담아서 신재생 에너지 또는 친환경 기후변화 대응 체제에 많은 비중이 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물론 우리나라 정부가 탄소 중립 이공오공이라든지 뭐 그린 디지털 뉴딜 이런 게 제기돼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저도 일선에서 하는 입장에서는 과연 실체가 얼마나 있는 것인가, 어쩌면 부서들에서 단편적으로 그리고 관행적으로 해오던 것을 이름만 바꿔서 다시 종합 선물 세트로 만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폄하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만은 이게 세계의 흐름과 우리의 산업구조와 우리 국가의 전략적인 부분에 잘 이게 조율이 돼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현장에서의 실질적인 움직임과 긴밀하게 연결돼 있지 않으면 말잔치로 끝날 가능성이 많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분명히 이러한 기후변화를 대응하기 위한 인프라 프로젝트의 증가로 인해서 에너지 분야라든지 아니면 우리 스마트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은 기회가 오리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런 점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쏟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제주는 십 년 전부터 탄소 중립 이공삼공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십 년 동안 나름대로 외롭지만 열심히 해왔습니다. 전기차도 이만 대 돌파했고요. 저희는 신재생 에너지로 십사 퍼센트 이상의 제주 전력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풍력 전기를 한전이 다 못 받아주기 때문에 이것을 남는 전기로 수소를 생산해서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로 저장했다가 수소를 다양한 형태의 배터리 용도로 쓰는 이러한 실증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주에서의 그동안의 어떤 그 탄소 중립섬으로서 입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어, 세계적으로 노력해왔던 이런 방향성과 거기서의 성공 및 실패 경험들이 우리 국가가 가는 앞으로의 이러한 대응 체계에도 어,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보니까 정말 쟁쟁하신 그 전문가분들, 우리 외교원장님, <laughs> 대경제원장님, 그리고 또 우리 중국 전문가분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미중 경쟁 시대에 우리 한국 경제에 대해서 정말 좋은 토론을 해주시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해서 우리 정치권, 산업계, 그리고 우리 국가, 오늘 행정에서도 많이 오셨으니까 어쩌면 미중 신냉전 시대에 한국 경제의 총력 대응 체계라는 이 화두로 우리 정치와 우리 경제계와 행정과 우리 국가 체제가 다시 한번 정렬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뉴스핌의 이 포럼이 중요한 계기가 되고 유익하게 성공적으로 마쳐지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